안녕하세요. 강남런던치과 이창규 원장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가격 결정 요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치과마다 임플란트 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 임플란트라고 해서 모두 같은 임플란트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임플란트가 얼마 하고 단순 비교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느 치과에서 임플란트가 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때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백만 원에 시술하지만 실제로 임플란트 가치가 백오십만 원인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에 백만 원에 시술하지만 실제 가치는 오십만 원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어떤 치과에서 시술을 받으셔야 할까요? 당연히 백오십만 원짜리 임플란트를 백만 원에 시술하는 치과에서 하셔야 합니다. 오늘의 강의는 내가 하는 임플란트가 과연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 판단하는 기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수술 전에 내가 하는 임플란트의 종류가 뭔지 먼저 고려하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외산 임플란트가 가장 고가입니다. 외산 중에서도 아스트라, 브레네막, 스트라우만이 가장 고가입니다. 외산이라고 해도 세 가지가 아닌 다른 외산은 국산과 별 차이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국산 임플란트 중에서는 오스템, 디오 임플란트가 고가에 속합니다. 국내 판매량에 있어 다음 순서인 네오, 메가젠 임플란트가 중가를 형성하고 그 외의 브랜드들은 가격이 더 저렴합니다. 수술 중에는 뼈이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광고나 설명을 들어보면 뼈이식을 포함해서 임플란트 가격을 말하는 병원도 있고, 처음에는 얘기하지 않았지만 수술 후 뼈이식을 했다고 하면서 뼈이식 비용을 추가로 내기를, 내도록 하는 병원도 있습니다. 나중에 뼈, 나중에 따져보면 뼈이식 비용이 추가되어서 이전에 알아보았던 가격보다 훨씬 비싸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임플란트 가격을 말할 때 뼈이식 비용이 추가인지 포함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임플란트 수술 후 삼, 사 개월이 지나면 임플란트 위에 보철을 만들어 씹게 만드는 과정을 진행합니다. 지금부터는 보철 영역에서 고려해야 할 것들입니다. 먼저 본을 뜰 때 자신의 치아에 맞는 개인 트레이를 써서 본을 뜨는 경우도 있고, 이미 만들어져 있는 금속으로 된 트레이를 써서 본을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맞춤 임플란트가 가장 좋다는 개념에서는 개인 트레이를 개개인마다 만들어 본을 뜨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추가로 개인 트레이 비용이 더 들어가니 더 고가의 임플란트입니다.
임플란트에 연결되어 보철물의 뼈대 역할을 하는 부분을 abutment라고 합니다. Abutment도 개개인에 맞게 만들어 custom abutment를 제작하기도 하고 기성품으로 나온 abutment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Custom abutment가 보철물과의 적합도가 좋아 더 수명도 길고 관리하기에도 좋습니다. Custom abutment는 캐스팅이라고 하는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하고 경우에 따라 금을 사용해야 해서 더 고가의 보철물입니다. 보철은 임플란트와의 연결 방식에 따라 접착제로 고정시키는 세멘트 방식이 있고 나사로 고정시키는 스크루 방식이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서는 이 부분이 스크루 방식으로 한 임플란트이고 이 부분이 세멘트 방식으로 한 임플란트 부분입니다. 세멘트 방식이 더 보기에 좋기는 하지만 관리할 때마다 교체를 해주거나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스크루 방식이 관리하기나 에이에스에 더 좋지만 더 고가이고 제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스크류 방식의 보철물이 더 고가입니다. 에이에스에 대해서도 살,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임플란트 후 관리받을 일이 종종 생길 수 있는데 그때마다 추가 비용이 생기는 일이 있습니다. 치과에서 에이에스를 무상으로 하거나 처음 임플란트 비용에 다 포함시키고 추가로 비용을 받지 않는다면 더 좋은 임플란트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에스가 필요한 항목에는 정기적인 잇몸 관리도 있고 임플란트 속의 부속품을 교체하기도 하고 또 임플란트에 나사가 풀렸을 때 흔들리거나 하면 나사를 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철물을 교체하기도 하고 최악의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교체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많은 에이에스나 추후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에이에스에 따른 조건은 어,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임플란트 가격 결정 요소를 어, 요약을 해본다면 먼저 임플란트 종류에 있어서 먼저 고려를 해야 되고, 그리고 뼈 이식이 포함되어 있는 가격인지 고려를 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보철 과정에 있어서 개인 트레이를 사용하는지, 그리고 맞춤 abutment를 사용하는지, 보철 방식이 세멘트 방식인지 스크루 방식인지 고려를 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에스가 그 비용에 포함되어 있는지도 어, 반드시 고려해 보아야 합니다. 합리적인 비용으로 임플란트를 한다고 광고하고 내세우는 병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환자분들의 입장에서는 그 자세한 내용을 모릅니다. 치과에서 가격을 들으실 때 그 치과의 임플란트가 위에 설명드린 부분에 대해 어떻게 시술하는 임플란트인지 알고 챙기신다면 싼 임플란트를 비싸게 하는 치과인지 아니면 비싼 임플란트를 합리적 비용으로 시술하는 치과인지를 구별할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 고려해 봐야 될 사항을 말씀드리면 역시 원장님의 실력이나 병원의 신뢰나 역사, 원장님이 지-, 직접 시술하시는지 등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에 제가 올려드린 유튜브에 임플란트 잘하는 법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